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름이야기 31번째입니다. 이제 이름풀이입니다.
이름풀이, 이름하여 해명.
네. 네.
<laughs> 그죠?
네.
예, 이름 좀 풀어주세요.
네.
이름을 지었더라도 결국은 풀이를 해야 되니까.
그렇죠. 어떤 이름인지는 궁금한 거는 네.
네, 이 방식대로만 하면 됩니다.
네.
물론 그냥 이름은 무작위로, 1번은 그냥 뭐 낭월의 이름을 썼습니다.
네. 네.
무작위로 해서, 사전에 조사한 바 없습니다.
네. 네.
이 이름이 작명법에 맞나 안 맞나, 뭐 꼭 맞는 것만 골라 쓸 리도 없고 또 안 맞는 것만 골라 쓸 리도 없습니다.
네. 네.
그냥 또는 옆에서 그냥 차 마시면서 그 이름 할까 <laughs> 해서 나온 거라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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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박주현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한 20여 년 전에 서울시 전화번호부에서 박주현을 봤더니 그때 한 20여 개가 있더라고요.
네. 아, 20여 년 전에 20여 개?
네, 요새는 그런 게 전화번호가 없으니까 <laughs> 확인 불가능하네요.
어. 네네네. 그러네요.
네, 한자도 똑같은 이름도 물론 있죠.
네. 네.
같은 이름은 같은 삶을 사는가라는 건 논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아, 네.
그냥 이름에 의해서, 작명법에 의해서 어떻게 해석이 되는가, 어떤 식으로 하면 되는가, 이걸 몇 회에 걸쳐서 말씀을 드리면 주변의 가족들 이름 적어서 그대로 대입해 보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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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또 자신이 생기면 이제 어린 아들 태어나면 이름 지어주면 되겠죠.
네. 네.
자, 서론이 <laughs> 길었습니다.
네.
들어가 보죠.
네.
자, 박주현이라는 한글 이름이 있습니다.
네.
오행을 볼까요?
네.
박은 오행이 뭘까? 소리 오행?
소리 오행이요?
네.
어, 토.
마바파는
아니, 토가 아니네.
수.
수. 네. <laughs>
또 지은은 사자차지.
네.
사자차는 금.
금,
또 아하는
토.
토.
네.
이렇게 오행이 나왔습니다.
네.
토생금 하나요?
네.
금생수 하나요?
오, 네.
예, 괜찮네.
네. 작명가가 지으신 모양입니다.
자, 이것이 소리 오행입니다.
<laughs> 네.
다만 돌림자에 의해서 그냥 획수만 맞춰서 아무거나 아니겠지만 집어넣었다고 하는 <laughs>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소리 오행은 이렇게 보면 됩니다. 뭐 충돌되진 않네요.
네. 네.
다행입니다.
네.
학교 다닐 때는 참 마음에 안 들었던 이름이죠.
<laughs> 네.
예, 박주현 이래가지고 이게 무슨 이름이 그러냐, 이름도 참 이래가지고 이제 성별로 희롱도 당하고 놀림을 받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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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이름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네.
네.
요즘 같으면 중성이라고도 우기겠는데 그때는 그렇죠.
네. 요즘에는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때는 남자 이름은 상당히 강했어요.
네.
뭐 영철 뭐 <laughs> 이런 식으로 철자 이런 거 들어가고 석자 들어가고, 예, 그 시절에.
아, 네. 그 시절에 네. 네.
자, 한글은 이렇고 이제 한자를 적어보면 쫑그레기 바꿔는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네.
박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몇 획입니까?
네. 6획.
6획이군요.
네.
자, 왜 묻는가?
네.
필순대로 하면 되지.
네.
그게 안 그렇거든요.
네.
자, 주자는 몇 획입니까?
네. 하나, 둘, 셋. 11획이요.
11획입니까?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 쓰는 건 10획인데, 네, 없는 점을 갖다가 붙여야 되는.
예, 실제로는 10획인데 왜 11획이라고 하느냐?
네. 네.
여기에 안 보이는 획이 하나가 들어있어요.
네.
임금왕은 원래 글자가 구슬옥자다.
네.
그래서 11획이라고 한다.
네.
물론 뭐 동의하고 안 하고는 상관없이 작명서가 그렇고, 참고로 작명서를 참고하는 작명서를 소개해드리면
네. 네. 네.
책 이름은 우리 장광 선생이 저술한 우리 이름 교과서라는 책입니다.
우리 이름 교과서? 네.
동학사 출판이고 뭐 여러 가지 책이 있지만 각자 손에 집히는 대로 보면 되는데 책마다 설이 조금씩 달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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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훈민정음 작명법은 또 달라요. 예, 그래서 요걸 참고했다 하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현자는 또 몇 획인가?
현자는 13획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건 뭐 크게 뭐 문제 없는 것 같아.
네.
있는 그대로 원래 획수나 작명서의 획수나 같다.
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쓰는 획수로 따지는 게 아니라 작명서에 나온 획수로 따진다는 것이 작명법이다.
네. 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네.
자, 박주현 이런 글자가 나왔고, 이제 원형이정을 봐야죠.
네. 네. 네.
자, 성 가운데 글자 끝에 글자 3자 이름일 경우에, 자, 원은 이렇게 따져야 되겠죠.
네.
자, 몇 획이냐?
네.
자, 원은 여기 쓰면 되겠네.
24획입니다. 네.
24획.
네.
그리고 형은 이렇게 보면 되지.
중년, 형은
17획.
17획.
네, 17획. 또 말년은 성과 끝에 글자 몇 획입니까?
네. 19획.
19획. 또 전체 글자 이렇게 하면 세 글자도 합이 되는 거죠.
전체 30.
30. 이렇게 해서 평생은 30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참 쉽죠?
네.
아, 작명서를 보고 숫자 확인하면 제일 좋습니다.
네.
예, 갔다가 오류가 생겨납니다.
네.
자, 24획의 초년은 어떤 인생을 살게 된다고 합니까?
입신격이라고 합니다.
네, 입신 출세한다는 뜻이겠죠.
아, 네. 네.
자, 입신은 출세라는 뜻이다.
네.
자, 소년의 절간에서 도 닦고 있었는데, 예, 절간 수도 중 <laughs> 무슨 입신 출세를 합니까?
네. <laughs> 네. 네.
고로 부합되지 않았다.
네.
이렇게 말하면 되겠지?
네.
자, 현실은 이와 같다. 이런 얘기죠.
네.
중년 17획은 어떻습니까?
용진격입니다.
와, 용맹전진이라는 소리네.
네, 강직한 의지로 난관을 돌파하는 불굴의 투사이다라고 되어져 있네요.
와, 뭔가 이게, 근데 사실 중년에는 밥을 찾아서 밥 찾아 삼천리를 했죠.
네. 네. 아, 밥 찾아 용맹정진 하셨군요.
<laughs> 고로 별로 그렇게 공감대가 안 생긴다.
<laughs> 네. 네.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것 때문에 뭐 작명법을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네, 여러 가지 따져본 결과라는 걸 아시고.
네. 네.
말년은 어떤가요?
말년은 고난격입니다.
아, 그렇구나.
네. 두뇌가 명석하고 활동력이 뛰어나지만 의외로 장애가 발생하여 뜻한 바가 수포로 돌아간대.
자, 이 사람의 나이가 금년 2022년 기준 66세, 우리 나이 66세면 말년이라고 할 만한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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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년입니다.
자, 말년이 고난이라고 했지만 말년 유유자적입니다.
유유자적. 네.
뭐 그렇지만 네 옆에서 보면 어때요?
그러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말년이 제일 낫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말년 뭐 그만하면 괜찮군요.
네. 네.
근데 고난이라고요?
네.
자, 어쩌면 평생도 있네. <laughs> 자, 평생을 또 봅시다.
네. 평색은 불측격입니다.
불측.
네.
불측 재난이라는 뜻이겠지.
네, 파도를 타는 것처럼 부침이 심하다. 성공과 실패의 연속이다.
자,
<laughs>
뭐 크게 성공한 것도 없지만 실패한 것도 없으니 그냥 인생 평탄하다 하는 생각을 해보네요.
네. 네. 여기는 기복이 심하다고 되어져 있는데요.
자, 근데 뭐 도 닦아서 그렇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네. 네.
뭐 굳이 뭐 절간에 사니까 뭐 이름이 뭔 소용 있냐 <laughs> 이런 말도 해요.
네. 네. 네.
또 그런 말도 있습니다. 아니, 박주현으로 살았어? 낭월로 살았어?
그것도 그러네요.
그럼 낭월로 그러면 이름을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것도 그러네요.
네, 이렇게 되면 또 개명한 효과가 또 나오냐 마냐 하는 걸 할 수가 있죠.
네. 네. 그러네요.
자, 해볼까?
네.
자, 박낭월이다.
아, 박낭월로? 네.
자, 낭자는 몇 획입니까?
갑자기.
해봅시다. 갑자기.
네.
<laughs> 갑자기 재미.
네.
<laughs> 박은 그대로 6획이고, 낭자가 우리 낭,
네. 네. 낭자는 글씨로 쓸 수가 없습니다. 이름으로.
왜?
안 나와 있습니다.
리얼 낭을 봐야지, 그러면.
아, 그런가요?
자, 니은 낭이라고 말하고 리얼 낭을 쓴다.
네.
달밝을 랑이니까.
네.
랑월 스님이라 하는 분도 있어, 간혹.
아, 네.
<laughs> 자, 11획.
11획입니다. 네.
월은 4획이겠지?
그러지 싶은데 그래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그건 누가 봐도 4획이네, 뒀다 봐도.
네.
자, 원격이 15획입니다.
네.
찾고 있습니까, 월?
네.
<laughs> 네, 확실한 게 좋습니다.
4획. 네.
<laughs> 자, 15획은 무슨 뜻입니까?
그림, 네.
아, 근데 이게 초년은 필요 없네.
15획은요. 아, 네.
중년부터니까. 자, 중년 따지겠습니다.
네.
중년은 17획이네.
17획.
용진격이네.
똑같네요.
재밌네.
네.
뭐, 획수 비슷하니까.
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말년을 보자.
네.
말년을 보니까 10획이네.
말년은 10획입니까?
10획은 뭐라고 그려놨어?
망했다고 그러겠지 아마?
왜요? 공허하다는 공허격입니다.
<laughs> 그렇지. 자, 공허?
네. 네.
글쎄, 내가 공허하는가? 나 공감 안 되는데? 나 안 공허한데?
아, 네. 그러면 평생.
매일매일이 충만됐는데 평생은 20일.
네. 네.
그건 괜찮아 보이네.
수령격.
아, 수령.
네.
우두머리 듣는 소리네.
네.
자, 수령격. 그리고 우두머리는 그래도 한 분야에 나름대로 연구하고 있으니까 뭐 그냥 그런대로 뭐 아니라고는 못하겠다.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네.
뭐 이게 더 낫나? 근데 공허격 이런 건 좀 또 그러네.
네.
만약에 그냥 혼자 평생 살았으면 공허도 할 수도 있어.
네.
근데 뭐 열심히 다 어울려 잘 살고 있는데 뭐.
네.
그래서 그냥 본래 이름은 가지고 논하고 바꿔서 보는 것은 알아서 보세요.
네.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대입을 하는 거군요.
네, 참고되셨겠죠?
네. 네.
네, 참고하셨기 바랍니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